나는 내가 생각했을 때 인맥이라고 하는 거면, 그러니까 뭔가 동등하지 않다라는 게 이미 전제하에 깔고 간 느낌이라서, 어떤 사람이 내가 말한 거에 대해서 되게 옹호하는 글을 남겼는데 또 그 밑에 답 대댓글에 이런 말이 써져 있는 거야. 그렇게 해서 만난 사람들은 진짜 친구가 아니다. 가짜 인맥이라 그랬나? 맞아. 아, 강해, 강해. 아우, 강해. 아우, 강해, 강해. 엄마, 인선아.
네.
인맥이 뭐라고 생각해?
인맥이요?
어.
친구보다는 먼, 지인보다 가까운? 그 정도?
너는 인맥이 어때?
저요? 인맥 별로 안 좋아해요. 친구도 없어서.
은범아, 너는 인맥이 어때?
저는 인맥이 없는 수준이죠.
둘 다 없어.
너네가 생각하는 인맥은 뭐야?
약간 뭐 제가 필요한 거 있을 때 연락해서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음, 왜? 같이 놀 수도 있는 거잖아.
아,
놀기 위한 인맥.
노는 거는 아, 그쵸.
너도 인맥이 누구 도와주는 거 같아?
네. 약간 비즈니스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것 같은데, 인맥이라고 하면?
왜? 예를 들어서 너가 어떤 연예인이랑 친해. 되게 친구 같은 관계야. 근데 그것도 인맥이잖아. 사람들한테 자랑할 수 있는 인맥이라고 말할 수 있잖아.
음, 음.
근데 그 사람이랑 너랑은 비즈니스 관계가 아니라는 거지. 그지? 그렇게 보면 좀 다르지 않아? 만약에 너네, 뭐지? 너네가 뭐 정치권에 아는 사람이 있어. 막 그 사람이 막 국회의원이고 그래. 근데 그 사람이랑 정말 친한 친구야. 뭐 요새는 젊은 사람들도 국회의원 많이 하니까 국회의원이야. 그럼 그 사람은 인맥이 아니야?
인맥, 인맥이죠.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 그러니까 왜 인맥이야?
근데 원래 인맥이 친구랑 비슷한 뜻 아니에요?
어, 근데 너는 아까 아니라 그랬잖아.
그건 아니고 친구는 친구인데 약간 인맥이라고 하면 저는 응급실을 갔는데 자리가 없는데 여기 병원에 아는 사람이 있어서 자리를 해줬다 약간 이런 느낌이 떠올라요.
<laughs> 그 사람 저 저거 새치기지. 그러면은 반대로 육 개월에 한 번씩 생사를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 근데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음, 어, 진짜 빡세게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야. 인맥이야?
음, 좀 멀어질 것 같아요.
근데 인맥, 인맥이라고 할 것 같아?
인맥이긴 하겠죠? 근데 어려운 인맥일 것 같은데? 함부로 말하기 어려운 인맥.
인맥이라고는 안 하고 그냥 아는 사람이라고 할 것 같아요.
음.
왜?
육 개월에 한 번 연락하는 거면 거의 안 보고 사는 사람 아니에요?
아, 그렇게 되나? 음,
근데 얼마나 친했냐의 정도의 차이일 것 같아요. 막 그냥 고등학교 때 그냥 같은 반이었을 뿐인 그런 사람도 인맥이라고 치나?
음,
저는 안 칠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사람이랑 육 개월에 한 번씩이라도 연락을 안 하지 않아요?
음, 그치. 예를 들어서 요새 그 남주혁 잘생긴 애 잘 나가더만. 걔랑 일 년에 한 번씩 봐. 근데 둘이 보는 건 아니고 그 친구들 모임에서 껴서 한 번씩. 지금 안 돼, 통화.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남주혁을 한 달에 한 번씩 봐. 근데 개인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친구들 모임이 있는데 거기서 같이 봐. 막 술도 먹고 해. 인맥이야?
인맥이라고 할 것 같아요.
인맥이야, 손범아?
근데 나랑 개인적 연결, 음,
인맥이라고는 못할 것 같은데.
왜?
그냥 둘이 연락해서 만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걔랑 뭐 얼마나 친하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뭐 여럿이서 만나도 둘이서 얘기를 얼마나 많이 하고 약간 이런 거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음, 야, 그래도 너는 되게 튀었다.
원장님은 인맥이라고 생각 안 하세요?
나는 내가 생각했을 때 인맥이라고 하는 거면 그 사람도 나를 인맥으로 생각했을 때 그게 인맥인 것 같아.
음, 상호 간에?
어, 나 혼자만 인맥인 거는 인맥일 수가 없어. 왜냐면 서로의 필요 조건이 있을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친한 친구가 되게 유명한 사람이야. 근데 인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걔랑 나랑 엄청 친하니까. 근데 그 인맥이라는 거는 이제 친구들한테 자랑할 수 있을 인맥. 근데 그 인맥을 자랑하는 사람치고는 그 걔네가 자랑하는 그 인맥이 그 사람을 인맥으로 생각하는 사람 없을걸? 뭔 말인지 알아?
아니요?
만약 인맥을 자랑하는 A라고 있어. A라는 애가 연예인 누구누구랑 친하고 정치 누구누구랑 친하고 막 엄청 유명한 사람이랑 친해 막 이러면서 자랑을 할 거 아니야. 근데 막상 그 유명한 사람들을 얘를 인맥으로 생각 안 한다고.
아, 저는 약간 인맥을 자랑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제 머리로는 절대 이해가 안 가요. 다른 사람이 잘나서 그 사람을 인맥이라고 자랑하는 거잖아요.
응.
근데 다른 사람이 잘난 게 자기랑 무슨,
왜냐면 자기가 그 사람이랑 놀, 놀므로 인해서 나 그 사람이랑 친해라는 걸로 인해서 자기 혼자 스스로 합리화하는 거 아니야? 자기도 그 급이다.
그러니까 그게 의미가 있나, 의미가 있나 싶죠.
착각하는 거지, 착각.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허세 부리는 애들 되게 많잖아. 남자들 중에 특히.
그쵸? 맞아요.
엄청 많잖아. 그리고 술집 가면은 동네에 막 이렇게 국밥 먹는 그런 술집 가면은 아저씨들 맨날 아 내가 예전에 뭐 좀
아,
아 인상아 저번에 그때 너랑 나랑 순댓국밥 먹으러 갔을 때도 와, 막 뭐랬는지 알아? 아 나는 윤석열이 얘가 대선에 나올지 몰랐어 막 이러면서 윤석열이랑 친구인 줄 알았어 우리 둘이 듣다가.
음.
<laughs> 근데 아니야, 그지? 내가 서울대에다가 얘기할 거야 가만히 안 둘 거야 이러는데 뭐야?
서울대도 안 나왔어, 심지어. 얘기 가만히 들어봤는데.
저도 옛날에 레스토랑에서 알바했는데 주방 일하시던 할머니 있었거든요.
응, 응.
근데 그분이 자기 옛날에 종로에서 막 엄청 놀았다고 김두한이랑 자기 친구였다고 막 그러는데 <laughs> 얘기 계속 듣다 보니까 친구 아닌 것 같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어. 그니까. 그런 게 나는 너무 웃긴 것 같아. 그리고 인맥이라고 하는 거 자체가 너무 웃긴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지 친구한테 자랑할 거 아니야. 나 얘랑 친해. 이거를 자기가 되게 높아 보이고 싶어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러면 애들이 놀래잖아. 헉, 진짜? 막 이러면서 나 그것도 기분 나쁠 것 같아. 나라면. 이 새끼가 나를 얼마나 우습게 봤길래 내가 그런 애랑 친하다는데 안 믿고 이렇게 놀라지? <laughs> 살짝 이런, 이런 느낌 날 것 같아.
순수한 감탄이 있을 수도 있고, 너가 친하다고? 걔랑? 약간 이런 느낌도 있을 것 같고.
그냥 놀라는 거 자체가 기분 나쁠 것 같아.
아, 그래요?
어, 나는 기분 나빠. <laughs> 그러니까 뭔가 동등하지 않다라는 게 이미 전제하에 깔고 간 느낌이라서 그럴 법하지 않아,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나 인선이랑 친해. 그러면 애들이 음 그냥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굳이 유명한 사람 아니어도 예를 들면 어느 되게 큰 병원의 병원장, 어느 기업의 수장, 막 이런 사람들은 매스컴 타지도 않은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만약에 삼성 이재용이 현대 정주영이랑 나 친해 그거하고 놀랄 일은 아니잖아. 그 수준일 거 아니야. 그 수준이니까 그 사람이 친한 게 사람들이 주변한테 말했을 때 놀랄 일은 아니잖아. 예를 들어서 어느 중소기업의 수장이야? 그 중소기업의 대표가 어떤 또 다른 중소기업의 대표를 안다고 얘기를 해. 그러면서 아, 나, 나 거기 대표랑 친해. 아, 내가 그거 한번 말해볼게. 이렇게 하는 거가 나는 인맥이라고 생각을 해. 근데 그게 연예인으로 갔을 때 연예인도 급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게 한데 솔직히 맞잖아, 현실적으로. 영화배우에서도 막 엄청 유명하신 분 있고 막 그 별로 안 유명하신 분 있고 막 인기도에 따라서 솔직히 우리나라는 급이 나뉘잖아. 근데 거기다 대놓고 어, 이렇게 비유하는 게 너무 넘사벽이긴 한데 삼성 <laughs> 이재용이 김혜수랑 친하다고 해. 그럼 그게 놀랄 일은 아니잖아.
음,
그리고 삼성 이재용도 김혜수를 인맥으로 세- 여길 수도 있고 삼성 이재용 여- 인맥으로 여길 수도 있고 이게 서로 상호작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지. 그 저번에 영상 찍었던 거 있었잖아.
음, 음,
거기서 친구 때문에 공부를 못 하겠고 친구 잃을까봐 뭐 어떻고 막 그런다며. 근데 거기 댓글에 어떤 사람이 내가 말한 거에 대해서 되게 옹호하는 글을 남겼는데 또 그 밑에 답 대댓글에 이런 말이 써져 있는 거야. 그렇게 해서 만난 사람들은 진짜 친구가 아니다. 가짜 인맥이라 그랬나? 뭐라 그러지? 뭐 중고등학교 때 친구가 진 찐친이라고 막 그러잖아, 흔히들.
음, 음, 음.
사회에서 만난 친구들은 가짜라고. 근데 내가 느꼈을 때는 중고등학교 때 만났을 때 친구가 찐친이라는 게 난 솔직히 이해가 안 가. <laughs> 너는 이해가? 진짜 중고등학교 때 만났던 친구들이랑도 지금도 정말 죽자 못 살고 친구야? 아직도 안 변하고 똑같냐고.
네, 그 친구는 똑같아요.
결혼을 안 해서 그럴걸? 여자지 지금.
네.
결혼하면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 모르는 거고. 아, 아직 너네가 어려가지고 이게 말이 공감이 안 되겠, 안 될 수도 있겠다. 결혼한 친구들 없지, 주변에.
네. 연락을 하는 친구는 없어요.
그지? 결혼을 하면 애들이 완전히 바뀌더라고. 물론 안 그런 사람들도 있, 있겠지만, 근데 내 말은 그런 사람들 내가 필요 없다 그랬잖아. 그 전 영상에서.
네. 네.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잘라지고 나면은 주변에 사람 많이 붙는다 그랬잖아. 물론 똥파리 같은 애들도 많이 붙고 사기꾼 애들도 많이 붙고 하는데 진짜 괜찮은, 이게 옛날 어르신들 말 틀린 거 하나도 없다고. 유유상종. 진짜. 끼리끼리 논다 이러잖아. 근데 자기가 좋은 사람이고 자기가 어느 정도 지위에 있으면 그 비슷한 사람들 만나거든? 그 위치에서. 그래서 되게 그 전에 인연에 연연할 필요가 없더라고. 그래서 그냥 그 생각이 나가지고 수다 떠는 거야 지금.
음.
음. 근데 내 주변에도 맨날 끄떡하면은 인맥 자랑하는 애가 있어. 근데 나는 되게 조금 그 말 들을 때, 아, 뭐야, 어쩌라고 살짝 그런 느낌이거든. 이제 뭐 누구 어떤 연예인이랑 뭐 내 주변에는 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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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해. 근데 솔직히 공감이 안 가. 그게 부럽지도 않고 아무 생각이 없거든? 그냥 아, 그런가 보다 그러는데 너무 막 그런 거를 하길래. 그래서 근데 그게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서 그냥 내가 딱 들었던 생각이 그거였어. 걔네들은 얘를 인맥으로 생각을 할까? 그런 느낌?
저는 그냥 아 진짜? 하고 마는 것 같아요. 그냥 딱 거기까지.
인간관계에 연연하지 말라는 뜻이야. <laughs>